안녕하세요. 주식을 맛있게 먹는 법, 돈 버는 주식 레시피를 알려드리는 주식 셰프 변대표입니다. 자, 고영, 오늘 한 2% 정도 조정이 나왔습니다. 네, 하지만 양호한 조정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네, 요거 왜 그런지 제가 투자 전략 그리고 핵심 이슈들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좀 빠졌으니까 차트부터 보고 갈게요. 네, 보시면 오늘 2거래일 연속, 2일 연속 조정이 나왔습니다. 근데 거래량 보시면 거래량이 확 줄었어요. 네, 거래량 없이 빠졌기 때문에 상당히 양호한 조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요 내용은 제가 뒤쪽에 더 자세하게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꼭 설명을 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는데, 오늘 수급 보시면 요렇게 돼 있어요. 기관 매수, 외국인 개인 매도. 네, 좀 크게 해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되는데, 개인이 한 14억 정도 팔고 외국인 한 2억 정도 팔고 기관만 한 17억 정도 매수가 나왔습니다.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흔들린다고 매도하시면 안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님들은 절대 여기 13억 안에 들어가 있지 않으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기 때문에 정말 제대로 된 분석을 하는 기관 입장에서는 오늘도 매수를 했다. 요거 아주 중요하다. 말씀을 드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 로봇들이 다 빠졌어요. 보시면 대표적인 로봇들이 다 조정이 나왔는데, 이 중에서 무조건 뭐 다 사야 된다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단순히 테마로 올라간 거는 여러분 보시면 안 돼요. 정말 고영처럼 이 실적이 기반이 되는, 그리고 실제로 돈을 버는 이런 기업들을 이렇게 조정이 나왔을 때 매수를 하셔야 된다. 이거 다시 한번 꼭 말씀을 드리고요. 자, 다음으로는 SK하이닉스 뉴스룸에 요거 SK하이닉스 CES 2025 차세대 AI 메모리 혁신 선보인다 이런데, 바로 이 HBM4 요거를 선보이게 되는데, 요거 관련해서 고영의 역할, 고영의 수혜를 분석해 드리고요. 마찬가지로 TSMC도 지금 올해 이 대규모 생산 능력 확장 계획을 추진하고 있다. 이것도 고영의 수혜죠. 요거 관련해서 또 말씀을 드리고, JP모건에서 이 삼성전자, 삼성전자의 이 캐펙스 증대를 확인을 했습니다. 이거 확인했는데 이 내용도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 관련해서 최태원 회장님이 골드러시 때 돈을 번 건 골드, 금을 캐는 사람들이 아니었어요. 결국에는 금을 캐기 위한 청바지, 곡괭이를 만드는 사람들이 돈을 벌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엔 이 AI 시대에 반도체, 그리고 반도체를 만들기 위한 이 고영의 수혜가 어떻게 되는지 요것도 간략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로봇 분야에서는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아틀란티스를 연내 현대차 구글에 공급한다. 자, 이런 내용이 나왔는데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바로 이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이 로봇들이 실제로 자동차를 조립을 하는 정말 이제 현장에 투입이 될 수 있는 이런 모습들이 나와서 이것도 신사업 관련해서 말씀을 드릴 예정이고요. 마지막으로 요거죠. 자, 현대 신한투자증권에서 피트아웃, 이제 쉬다가 다시 경기장에 진입하는 그런 시기다. 26년 1분기. 그래서 요 전망이 나와서 요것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주식시장 내러티브에서 넘버, 드디어 이 실적으로 숫자로 증명을 해야 되는 그런 시기가 왔다. 이런 내용인데 요것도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내용들 궁금하신 분들 그리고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제가 고정 댓글 이벤트 하고 있는데 신청하신 분들 중에서 아직 연락 못 받으신 분들, 문자 못 받으신 분들 다시 한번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게 누락되신 분들이 있어가지고 죄송하게도 다시 한번 신청 부탁드린다 말씀을 드리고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보셔야 되는 거는 이 첫 번째 뉴스, SK 하이닉스 뉴스룸에 올라온 건데, 자, CES에서 차세대 AI 메모리 혁신 선보인다. 요건데 바로 HBM4입니다. 요건데 기사 내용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차세대 HBM 제품인 HBM4 16단 48GB 최초로 선보인다. 지금 삼성이랑 경쟁하고 있죠. 네, 근데 최초로 선보인다는 겁니다. 그래서 개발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다. 자, 이렇게 보여주는 건데 실제로 이런 모델을 공개했어요. 요게 앞면이고 요게 뒷면인데 여러분들 이렇게 정교하게 지금 세팅이 되어 있는 겁니다. 여러분 눈으로 보이시나요? 눈으로 잘 안 보이기 정말 정교하게 이렇게 돼 있죠. 이거를 검사할 수 있는 3D 비전 검사 장비가 바로 고영의 장비입니다. 네, 그래서 정말 이건 제가 눈에 여러분들 이해하기 쉽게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 공정 안에서도 정말 이 고영의 장비가 계속 쓰여요. 그래서 이게 16단, 이 12단에서 16단으로 올라가는 거거든요. 예, 이렇게 올라갈수록, 자, 그리고 이게 복잡해지고 고도화될수록 이 고영의 장비가 필요하고, 그러면 고영의 매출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 요거를 계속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저전력 반도체 LPDDR6, 자, 요것도 요런 것들, 이거 여러분 한 번에 눈으로 요거를 뭐 검사를 하실 수 있겠어요. 예, 요것도 바로 고영의 장비가 필요하다. 요거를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실물을 확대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TSMC 마찬가지로 고영의 고객사로 추정이 되죠. 공개적으로 얘기는 안 했는데 대만에 고영 이 해외 법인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대규모 생산 능력 확장 계획을 추진하고 있다. 그래서 우리나라 뭐 삼성전자, SK 하이닉스, 뭐 그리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이런 데들뿐만 아니라 이 TSMC도 생산 능력 확장을 계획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전방 산업은 계속해서 좋다. 요거 말씀을 드리고요. 아까 JP모건 거는 이거예요. JP모건에서 이제 삼성전자가 1월 8일 목요일 한국시장 개장 전 잠정 영업이익을 발표하는데, 세미콘 재팬 부스를 돌아다니면서 탐방을 했대요. JP모건에서. 그래서 결론이 뭐냐? 반도체 장비 및 소재 공급업체 전반의 메모리 수요의 점진적 증가와 설비 투자 강세가 확인됐다. 요거죠. 설비 투자 강세. 실제로 업체들한테 물어보니까 실제로 반도체 장비 소재 요게 강세가 지금 확인이 됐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계속해서 우리 카파 증설, 여기 설비 투자 자체가 뭐 늦다, 그리고 보수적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지만 현실은 강세가 확인이 된다는 거죠. 네, 상당히 중요해서 제가 가져왔고, 요건 아까 말씀드린 금채굴업자 곡괭이입니다. 보시면 지금 빅테크들이 요렇게 AI에 대해서 막 열심히 하고 있어요. AI를 금 캐듯이 캐고 있죠. 근데 실제로 곡괭이를 만드는 회사들, 엔비디아, 구글, 얘네들 너무 좋죠. 너무 좋아요, 지금. 곡괭이를 만들어야 이걸 캘 수 있으니까 계속 찍어내면서 돈 버는 겁니다. 근데 엔비디아, 구글이 돈 벌 때 또 누가 벌어요? 삼성, SK. 바로 메모리 있어야죠. 메모리 관련해 삼성, SK가 돈을 버는데 결국엔 이 고영의 검사 장비가 들어가야만 된다. 필요하다. 요거를 제가 그림으로 좀 나타내 봤습니다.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어요. 자, 그리고 로봇 관련해서는 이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아틀라스를 연내 현대차 구글에 공급한다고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습니다. 이 물량이 정해져 있다고, 확정돼 있다고 나왔습니다. 확정 이렇게 나왔는데 실제로 영상을 공개했어요. 지금 요게 아틀라스 신버전인데 이 녀석이 이렇게 막 꺼내요. 꺼내고 마찬가지로 위에 있는 물건도 이렇게 꺼낼 수가 있는 그런 로봇입니다. 자, 그래서 이 로봇들이 정말로 차를 조립을 하는 이런 영상이 공개가 됐습니다. 자, 그래서 실제로 이제는 단순히 우리가 꿈이 아니라 기대감이 아니라 현장에 투입되는 로봇들 나오고 있다. 자, 그러면 결국에는 우리가 뭐냐, 꿈과 기대 이런 테마가 아니라 돈을 버는 그런 로봇주들을 찾으셔야 된다 이겁니다. 그래서 우리 고영 같은 경우에 이 의료용 로봇 올해 26년부터 본격적으로 미국 그리고 일본 이제 1월 중순에 승인 나죠. 그럼 일본 뭐 이렇게 해서 실제로 이게 판매가 되고 돈을 버는 게 고영입니다. 그리고 전방산업이 말할 것도 없죠. 지금 AI 관련해서 메모리도 마찬가지지만 서버 관련해서도 계속해서 수익이 나고 있는, 둘 다 좋은 게 고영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신한투자증권에서 이 전체 1분기 주식시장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피트 아웃 아시죠? Pit in은 이제 정비를 받으러 들어가는 거고, 들어갔다 나와서 이제 다시 이 레이스 트랙으로 복귀하는 그게 바로 피트 아웃인데, 본격적으로 26년 1분기 지금이죠. 1, 2, 3월 본격적으로 상승이 나타날 거다. 자, 이게 신한투자증권의 view입니다. 자, 이거 내용 관련해서 보면 일단 한국 주식시장 전략, 내러티브에서 numbers, 정말 이제 숫자, 바로 실적으로 증명이 되는 그런 시기다. 그래서 숫자로 올라갈 거다. 이런 내용입니다. 근데 여기서 코스닥 쪽에서는 정책 모멘텀을 등에 업은 코스닥이다. 여기 더 좋다는 거죠. 이런 얘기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1분기 포트폴리오 아이디어 보시면 로보틱스 우리 최선호주 고영 들어가 있죠. 네, 바로 이겁니다. 네, 그래서 이 1월 주식시장 전체적으로 한국의 주식시장도 좋은데 그 중에서 코스닥도 정책적으로 좋다. 근데 코스닥에서도 이 로보틱스 관련해서 제일 좋은 건 고영이다. 최선호주다. 요거 리포트 제가 어제 보여드렸죠. 궁금하신 분들은 어제 영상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요거 코스닥 활성화 정책의 정상화 시도 유도 해석 이런 얘기가 있는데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어요. 잘 안 보이실까봐 제가 그림으로 그냥 정리를 했습니다. 물론 제미나이의 도움을 받았죠. 그래서 일단 중요한 부분은 뭐 코스닥 본부 강화, 뭐 독립성, 자율성, 상장제도 개선, 퇴출제도 강화 있는데 중요한 건 여기죠. 투자 유인 확대, 요 부분입니다. 요 부분. 그래서 요 부분 조금 확대해서 보여드리면 코스닥 벤처 펀드 소득공제, 이거 개인적인 부분, 개인 투자자분들, 그리고 신규 BDC 세제 혜택, 요것도 뭐 개인이랑 기관 마찬가지죠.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이거, 연기금 투자 비중 확대 3%, 5%, 요것만 들어오면 여러분들 정말 돈이 엄청나게 들어옵니다. 이건 조 단위로 들어요. 조 단위. 네, 그래서 요것만 되면 정말 코스닥 날라간다. 날라가면 뭐가 갈 거냐? 이게 중요한 거죠. 이걸 잘 고르셔야 돼요. 자, 그리고 성장펀드 활용. 이게 국민성장펀드 150조 요거죠. 요 관련해서 또 설명을 짧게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보시면 코스닥 시장 신뢰 제고 혁신 방안에서 여기 보시면 분명히 25년 12월 19일 이때 금융위원장이 대통령 업무보고에서 요거 얘기했는데 개요예요. 개요. 실행은 아직 안 됐고 실행을 위한 세부적인 내용들이 이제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도 어떻게 나눠놨냐면 26년 1분기, 2분기, 3분기 이렇게 나눠놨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계속 점진적으로 추진이 될 텐데 우리가 중요한 건 여기죠. 안정적인 기관 투자 진입 요건 조성. 이게 돈이 들어온 부분이니까. 그래서 이 부분을 제가 확대해 보여서 해서 보여드리면, 자, 코스닥 벤처 투자, 기관 투자 진입 촉진, 연기금, 코스닥 시장 참여 유인 제공 이렇게 있는데 제가 말씀드렸듯이 기금 운용 평가 지침에 반영이 돼야 돼요. 그리고 하위법도 개정이 돼야 되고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이게 1분기 지금 1분기 안에 이루어집니다. 제가 봤을 때는 1월 늦어도 2월 안에 이게 진행이 돼서 반영이 돼서 지금 실행이 될 겁니다. 이 부분은. 국민연금은 그 기금운용위원회가 열려서 요거 운영 지침 반영만 되면 바로 돈 들어옵니다. 네, 돈이 들어와요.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시간이 이제 얼마 없다. 요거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150조 원 국민성장 펀드, 요거 관련해서도 지금 AI, 반도체, 그리고 로봇, 다 우리 고영이 잘하는 것들 여기에 돈 들어온다. 그래서 이거 관련해서도 여러분들 정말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잘 찾으셔서 매수해 놓으셔야 됩니다. 자, 그런데 우리 코스닥 연초 대비 코스피 대비 양호한 수준을 보여온 패턴이다. 이게 2010년부터 그러니까 한 15년 정도의 데이터로 보면 이 코스피보다 코스닥이 강했을 때가 1월, 2월, 3월이에요. 그리고 12월인데 보시면 2월 달이 가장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네, 즉 지금 1월 달인데 2월 달에 더 많이 상승한다는 얘기죠. 네, 그래서 지금 뭐 고영이 오늘 2% 빠졌다고 이때 흔들리시면 안 된다는 거죠. 2월 달 되고 이 연기금 돈 들어오기 시작하면 무섭게 올라갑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이 되게 중요하고 앞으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 자, 이거 다 오르기 전에 정말 먼저 매집을 하셔야 됩니다. 네, 한 주라도 사놓으셔야 돼요, 여러분들. 자, 그래서 계속 말씀드리지만 로봇 그리고 전방산업 둘 다 좋은 게 고영이다. 그래서 실제로 실적도 25년, 26년, 27년 가면서 계속해서 성장을 하고, 그리고 영업이익률 보세요. 요거 20% 영업이익률. 이렇게 20% 넘어가는 기업이 몇 개나 있겠습니까? 네, 정말 엄청나다. 고영이 흔들릴 때가 오히려 기회입니다. 기회고 이제 날아가기 시작하면 여러분들 후회만 하시니까 정말 빠른 판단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앞으로 10배 이상 상승할 그런 종목들은 실적만 보시면 돼요. 실적. 정말 실적이 중요하다. 요거 앞으로 지금까지의 실적도 중요하지만 앞으로 실적이 얼마나 성장하느냐, 얼마나 많이 버느냐, 요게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예를 들면 HD 현대 일렉트릭 이런 것도 18,000% 상승이 나왔어요. 근데 이런 종목들도 보시면 그 수익, 예상 실적이 엄청나게 늘어납니다. 영업이익이 엄청나게 늘어나는 그런 종목들이다. 마찬가지로 LIG 넥스원도 3000% 상승이 나왔었는데 요것도 실적이 엄청나요. 자, 마찬가지로 삼양식품도 2200% 상승이 나왔는데 여러분 다 아시는 불닭볶음면 만들죠. 근데 보시면 실적이 엄청나게 늘어나요. 그래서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실적이 엄청나게 늘어납니다. 지금 보시면 34억, 18, 180억, 1390억 이렇게 정말 실적이 뭐 한 10배, 20, 67배 막 늘어납니다. 근데 이제 돌파를 하려고 하는 박스권 돌파가 나오는 그런 종목이에요. 자, 그래서 이 종목 궁금하신 분들 고정 댓글 확인하셔서 신청하시면 제가 100% 무료로 공개해드리고 있고, 특히 아직 이거 1월 필승 종목, 탑픽 종목 못 받으신 분들 제가 5개 종목 준비해 놨는데 투자 포인트, 뭐 메모리, AI 패키지, 글로벌 해가지고 요거 준비해 놨습니다. 자, 요것도 마찬가지로 고정 댓글 확인해서 신청해 주시면 100% 무료로 안내해 드리고요. 요거 신청하시는 법 간단하게 빨리 설명을 드리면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셔서 화면 넘어가면 전송 버튼만 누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신청 가능하시고 TV나 PC로 보시는 분들은 요거 QR코드 스캔하시면 똑같이 신청 가능하세요. 자, 요거는 한 번만 설명을 드릴게요. 자, 댓글 보시면 자, 고정 댓글에 요렇게 자세히 보기 요거 누르셔야 돼요. 요걸 누르시면 요렇게 펼쳐지는데 여기서 모바일 신청 요 부분을 터치하시거나 뭐 클릭하시거나 누르세요. 자, 그러면 아이폰은 이렇게 화면이 떠요. 그러면 허용 요거 누르시고 그렇게 지나가시면 이렇게 여기서 전송 누르시면 신청 가능하십니다. 자, 신청하신 분들은 제가 100% 무료로 10배 상승 탱배거 종목 요거 정말 무료로 안내해 드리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혹시라도 이것도 뭐 잘 하기 싫으시다, 귀찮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010-8117-3273, 010-8117-3273. 자, 이쪽으로 고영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마찬가지로 신청 가능하시고 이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무료로 제가 다 안내해 드릴 테니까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기술적 분석 요거 들어가기 전에 다시 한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정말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이 있어야 제가 더 좋은 정보, 분석, 그리고 종목들 드릴 수 있으니까 한 번씩 힘들지 않은 거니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이 기술적 분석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오늘 2%가 빠졌어요. 지금 요거 캡처할 때가 한 1.9% 빠졌을 텐데 일단 여기 보시면 21선 잘 지키고 있죠. 제가 이따 뒤에서 보여드릴 텐데 지금 여기 잘하면 이제 5일선이죠. 여기 5일선 그리고 여기 21선인데 골든 크로스 납니다. 이제 돌파해요. 이제 나오는 상황이고 뭐 거래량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오늘께 전일 대비해서 한 36% 정도 거의 뭐 절반도 안 되는 그런 거래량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거래량 없이 이렇게 밀린 건 양호하다. 근데 오늘 보면 로봇 관련주가 다 조정이 나왔기 때문에 이건 뭐 시장 때문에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장중에 보시면 이런 흐름이 나왔어요. 자, 10시까지 계속 매도가 나왔죠. 이거 10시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보통 이 외국인들이 10시 주문을 내는 경우가 많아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언제부턴가 과거에는 그 하루 종일 다 냈거든요. 장 끝날 때까지. 근데 요즘은 10시까지만 딱 매매하고 끝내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여기 앞에 계속 매도가 이때 좀 세게 나왔죠. 이때 세게 나온 건 외국인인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자, 그래서 실제로 수급을 보시면 외국인들이 한 2억 4,900만 원 이렇게 팔았는데 요거 근데 이거 같은 경우가 제가 봤을 땐 10시까지 나온 물량 같고 나머지는 오늘 개인들이 판 거예요, 여러분들. 조금 올랐다가 올랐을 때 샀다가 아닌가 하고 손절한 물량들. 이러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제가 계속 말씀드렸지만 오늘 기관이 샀는데 그 중에서 금융투자 엄청나게 많이 샀죠. 21억 샀습니다. 21억. 그리고 연기금 지금 계속 사고 있어요, 여러분들. 연기금은 보시면 계속 사고 있습니다. 계속, 계속 연기금은 매수 중이라는 거. 아직 결정도 안 났고 코스닥 활성화 정책 시행도 안 됐고 기금운용위원회도 안 열렸어요. 근데 사고 있다는 거. 그만큼 지금 고영에 대한 기대가 상당히 높다. 이걸 반증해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요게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이렇게 급등 나올 때 그려드렸던 지지선들이에요. 보시면 25,480원, 요게 과거에 이때의 이 21선, 요거를 제가 기준으로 말씀드렸던 거예요. 그리고 16,500원, 여기는 여기에 종가, 여기죠, 여기. 그리고 28,800원은 여기 종가상 고가. 그리고 30,000원은 뭐예요? 우리 TP 나온 거. 여기서 이렇게 물량 나왔을 때 요거 말씀드렸던 건데, 자, 오늘도 여기까지 그냥 빠졌다 다시 올라왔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요 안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 요거는 여러분들이 오히려 매수 기회로 제가 판단이 됩니다. 사실은 이 위에서 왔다 갔다 했으면 좋았는데 지금 전체적으로 로봇 관련들이 조정을 받으니까 요 내용이 아니라 지금 이 밑에까지 내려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려고 하고 있는데, 뭐 내일이나 모레 다시 여기 복귀해서 여기를 한번 저항을 받고 이렇게 이런 식의 모양을 그릴 겁니다. 근데 결국에 중요한 건 뭐다? 이렇게 저항을 받더라도 결국엔 뚫고 올라간다. 결국엔 뚫고 올라갑니다. 이게 시간의 문제지 방향성은 이미 정해져 있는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혹시라도 아직도 없으신 분들, 신규로 매수하시는 분들은 지금 자리 상당히 좋은 분들이고, 만약에 뭐 추가 비중을 확대하시겠다 그러면 저는 26,500원 여기 아래에서, 여기는 사실은 다시 돌파할 수밖에 없는 자리거든요. 그러니까 이 밑에서는 충분히 매수 가능하신 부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 고영 혼자 대응하기 힘드신 분들, 그리고 우리 10배 오른 10배거 종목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1월 포트폴리오 궁금하신 분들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셔서 화면 넘어가면 전송 버튼만 누르시면 신청 가능하시고, 그리고 이것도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010-8117-3273, 자, 이쪽으로 고영 둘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마찬가지로 신청 가능하시고요. 신청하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무료로 고영 어떻게 대응할지, 자, 그리고 10배 상승 이 텐배거 종목들, 어떤 종목인지, 그리고 1월 포트폴리오 여러분들 돈 벌 수 있는, 자, 우리 코스닥 활성화 정책 돈 들어오기 전에 매수하셔야 되는 1월 특급 종목들 제가 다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 010-8117-3273, 자, 이쪽으로 고영 적어서 문자만 보내주시면 신청 가능하십니다. 자, 여러분들 고영 오늘 조금 조정이 받았지만 정말 정말 너무나 좋은 기회고 흔들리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개미 털기 할 때 흔들리시면 절대 안 된다 말씀을 드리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여러분들 모두 고영으로 그리고 코스닥 급등주들로 큰 수익 나는 1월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